먼저 토르 라그나로크입니다. 눈 떠보니 도착한 곳은 불구덩이에요.
어우, 뜨겁겠다.
오씨 가문의 장남 토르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할리우드 액션 배우 경력 십 년차 어벤져스의 일원으로 액션 점수가 오 점 만점 오 점.
오죠.
망치만 잡으면 패배한 적이 없다는 우주 최강 뿅망치 게임의 일 인자 덤벼!
오.
참참참! 예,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참참참참참참참. 내친 김에 명절맞이 쥐불놀이까지 선보여주시는 오씨 아저씨네 큰아드님.
와!
와!
우와.
잡기 퇴치 효과 만점이라는 소문이라도 들으셨는지 한국의 민속놀이와 할리우드 액션의 콜라보로 손쉽게 악귀 퇴치 완료!
우와.
와우!
오, 역시.
힘들게 영화 찍고 돌아왔더니 고향에선 연극 공연이 한창입니다.
아, 뭔가 어설픈데요?
이상한데?
다른 건 다 용서해도 캐스팅만큼은 용서 못해!
어? 맷 데이먼?
<laughs> 노안 토르와 살찐 로키라니 제작비를 합창단에 올인한 듯한 공연 퀄리티.
설마.
오! 진짜 이러면 안 되지 싶다!
야, 그래도 관객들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Father?
세상에.
Oh, shit.
Father.
어, 어.
My son Thor has returned.
진짜 연극은 배우들이 아니라 아버지가 하고 계십니다.
You come right mad. You'll be executed for this.
And I'll see you on the other side, brother.
오호!
동생이요?
오!
오!
아버지한테! 어! 야!
오!
변했네. 리얼 사기캐 로키의 이 편부터 이어졌던 연극은 여기서 끝!
아, 얄미워.
<laughs> 속편은 아버지를 모시러 가면서 시작됩니다. 양로원?
I swear I left him right here.
산산이 부서진 그 이름 양로원. 이런 곳에 모셔놓고 맘 편한 동생이야. 원래 그런 캐릭터라 쳐도 형까지 왜 이래?
Sure.
오, 스타예요.
Start figuring out where he is.
이 와중에 팬 관리라니 의사라도 만나보셔야 되겠어.
어? 의사요?
닥터 스트레인지.
이상한 의사.
자, <laughs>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 환자분들?
<laughs>
So Earth has uh, wizards now.
사고뭉치 환자로 인해 상담 시간이 길어질수록 심리치료는 본인이 받아야 될 판이라는 히어로 주치의.
The preferred term is Master of the Mystic Arts. You can leave that now.
그냥 놔두고 니들 아버지한테나 가봐. 본격적인 부자 상봉은 잠시 후에 이루어집니다. 다시 토르 라그나로크입니다. 간만에 만난 아버지의 당부 말씀.
It is upon us, Ragnarok.
예언일 줄 알았는데 유언이었습니다.
어.
마지막 가시는 길 자식들을 위해 켜주신 그린라이트라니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말끔한 모습으로 변신. 매력 발산에 나섰건만 등장한 건 이상형이 아니라 이상한 형.
<laughs>
통성명 타기 전에 다짜고짜 명령부터 하시네요.
Kneel.
어머,
어?
I don't think so.
꾸루라니 저기요 오는 말이 고야 가는 망치도 으따! 으따 잡아봤어.
우와.
Not impossible.
잡아.
오!
오.
불가능할 줄 알았던 잡기 기능뿐만 아니라 파괴까지 가능하다니.
어, 묠니르.
토르의 절대망치도 이분 앞에서는 그냥 뿅망치 빠방빵.
오!
이 누나 단단히 뿔났다. 빨리 도망가.
진짜 뿔났네요.
뿔뿔이 났네. 지옥행 급행열차에 탑승하기 전에 서둘러 고향으로 가는 귀성열차에 올라탔건만 무임승차에 성공한 누나 내려!
오.
어, 어,
네가 내려!
어, 토르 힘내!
어우, 와, 세다. 아,
누가 명절 연휴 아니랄까봐 평소와는 달리 힘들기만 한 귀성길. 전 좀 쉬었다 갈게 누나.
아이고.
아이고. 근처 휴게소에 간단하게 욕이라도 하려고 경로를 이탈했으나 도착한 곳은 먹거리 대신 쓰레기만 가득한 우주 폐기물 처리장.
어?
Fighter!
I'm just passing through.
It is food!
<laughs> 딱 보니까 헬스로 다져진 근육질 몸매가 육질이 아주 좋을 것 같거든요.
어, <laughs> 뭐야, 왜 저래? 저
어머.
와우!
생선인간들이에요?
신선 식재료 토르 산채로 포획 완료.
오,
그러나 최상급의 육질을 자랑하는 사냥감을 그냥 놓칠 수만은 없다며 급하게 날아온 분이 계시죠. 우주에서 돈을 제일 많이 밝힌다는 현상금 사냥꾼 발키리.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발키리.
인세 보이자 직진이지. 아니 우회전인가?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점프다.
몸개그로 배꼽 사냥까지 욕심내봤으나 미션 실패.
안 웃어요, 아무도.
기다려. 본격적인 사냥은 지금부터라고.
He's mine.
But we've already got him.
정그럼 주먹으로 승부해 보시던가.
오.
쌍주먹질 몇 방이면 깔끔하게 주병 정리가 가능한 원격 제어 사냥꾼.
와우.
Thank you.
<laughs>
고맙게. 내가 고맙지. 이거 사랑 아니고 사냥이야 이 양반아. 이런 이런. 자, 이제 뒤늦게 이남 일녀로 밝혀진 오시 아저씨의 출생의 비밀, 토르 라그나로크의 결말입니다.
Now don't you move. My hands aren't as steady as they used to be.
어, 불안한데요?
My hair, lest you feel the wrath of the mighty Thor.
<laughs> 불안한데?
스위치가 어딨냐?
<laughs> 아, 불안해.
눈이 아유 왜 이래?
Please, kind sir, do not cut my hair.
<laughs>
머리 잘라달랬다가 진짜 머리통을 잘라버릴 것 같은 헤어샵에서 간신히 탈출해 나온 토르. 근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어, 잘랐어.
오, 잘 자르네요.
그래도 멋있다.
<laughs>
헤어스타일에 스크래치 난 것도 모자라 신에서 군주로 강등되어 자존심에도 스크래치 난 토르. 대결 상대도 화가 난 건 마찬가지입니다. 와우! 헐크!
우와, 어?
헐크라고! 아유 답답해. 소개 좀 빨리 해.
어?
속도 좀.
친군데?
여기서 반갑다 친구야를 외치게 될 줄이야.
통할까요?
Hey, Banner! No banner, only Hulk!
한번 화나면 친구고 뭐고 눈에 뵈는 게 없다는 헐크. 게임을 다시 시작합니다. 참참 참!
와우!
Here we go. Here we go.
뿅망치 게임이라면 나도 좀 하거든 친구야. 참참 참! 이대로 계속 싸우다가 치료비보다 경기장 복구 비용이 더 나오게 생겼다니 이제 그만들 진정들 해.
오, 그만해.
I won't hurt you anymore. No one will.
근데 어쩌지, 내가 널 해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한순간에 천둥의 신에서 그냥 떡실신.
아, 아,
아하!
어우.
우후!
오.
오.
기절할 땐 분명히 갑옷 차림이었는데 깨어보니까 나체다?
어.
기절한 틈을 타 복근 구경 중이었던 여인네들은 어머나 나몰라라 서둘러 옷부터 챙겨 입는 토르와는 달리 딱히 보고 싶어하는 사람도 없는데 아까부터 계속 벗고 돌아다니는 헐크.
Hulk, I need you to do something for me.
옷 좀 입어.
그러니까.
안 입어? 내가 그냥 한 대 그냥 확 그냥 어쭈.
어, 어, 어.
옷 입어.
어머.
<laughs> 자, 전문 싸움꾼인 발키리를 모셔달라고 부탁한 이유는 토르가 직접 말씀해 주시겠답니다. 아주 공손하게, 아주
공손하게? <laughs>
I'm putting together a team.
정중히.
It's me, you, and the big guy.
No, no team, only Hulk.
It's me and you.
<laughs> 에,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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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Yeah, go ahead.
나 혼자 싸울 거야, 이 공이랑. 예!
That's what.
어, 어, 이런. <laughs>
봤지? 봤지? 나 싸워서 이겼어. 이겼어. 나 내가 일어났어.
아, 어떡해.
Because that's what heroes do.
자, 토르는 과연 탈출에 성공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가뜩이나 바람 잘 날 없었던 집안, 집 나갔다 돌아온 누나 때문에 더 힘들어진 장남의 명절 고향 방문기 토르 라그나로크였습니다.